오늘은 우리 교회가 창립된 지 117주년이 되는 주일입니다. 117년 전 일제강점기가 시작이 돼서 이 조선이 정말 힘들고 어려운 때에 1905년 4월 15일 미국 남감리회 소속의 무수 선교사가 원주의 장의원이라고 하는 권사님과 함께 오셔서 풀밭에서 한홍수, 장호운, 한치문, 김용덕, 엄용문, 윤만영 등과 함께 첫 예배를 드림으로 우리 원주 제일교회가 시작이 됩니다. 그 후에 한치선이라고 하는 분의 집에서 예배를 드리다가 미 선교부의 도움으로 현재 이곳에 4칸 반짜리 초가집을 사서 기도처를 삼으면서 교회가 시작이 됐다고 하는 것이지요. 우리 교회는 지난 117년 동안 수많은 영혼을 살리고 수많은 목회자들을 배출하고 이 나라에 필요한 수많은 일꾼들을 키워왔습니다. 국내에 20개 교회 정도의 교회를 개척했고 해외 필리핀과 인도네시아에 20여 개의 교회를 세우고 여기에 이르렀습니다. 우리는 어디 가든지 간에 원주 제일감리교회 다닙니다 하면 아, 네, 원주의 어머니 교회라고 하는 말도 함께 따라다닙니다. 이 모든 곳에 충분히 우리는 자부심을 가져도 좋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난 117년에 자부심을 갖고 있는 것은 좋지만 지금 우리들의 모습을 계속해서 돌아봐야 됩니다. 지난날의 역사는 우리가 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선배님들이 한 것입니다. 우리의 할아버지 할머니가, 우리의 어머니 아버지가 눈물로 기도하며 헌신한 결과입니다. 우리는 그 결과를 누리고 있는 것뿐입니다. 예전에는 그랬는데 지금은 어떤가? 우리 자신을 끊임없이 돌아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기 때문입니다. 지상의 교회도 영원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 교회도 영원하다고 자신할 수 없습니다.
교회는 그때나 지금이나 앞으로도 교회가 교회다워야 되고 성도가 성도다울 때, 그래야 이 교회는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며 지속되는 교회가 될 수 있는 것이죠. 만약에 교회가 존재의 이유를 잃어버린다면 그 교회는 더 이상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의 역사가 얼마나 오래되었든 그 교회가 얼마나 크고 얼마나 많은 사람이 모이는가 하는 것은 별 의미가 없는 것이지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영국의 어느 바닷가 마을에 조그마한 조난자 구조소가 있었습니다. 그 마을 앞바다는 많은 배가 지나다니는 항로인데 가끔 거친 파도로 인해서 지나던 배가 좌초되는 일이 있고, 그런 사고로 사람들이 물에 빠져 죽는 것을 안타깝게 여겼던 동네 사람 몇몇이서 자원해서 조난당한 배에 사람을 구해보겠다고 시작한 작은 구조소입니다. 구조소라고 해봤자 배가 지나가는 항로가 내려다 보이는 언덕 위에 허름한 창고 같은 것을 하나 짓고 낡은 의자 몇 개 갖다 놓고 바람이 거세게 부는 날이면 자원한 사람들이 자기 생업을 잠시 멈추고 배가 지나가는 것을 지켜보다가 조난을 당하게 되면 자신들의 고깃배를 몰고 나가서 목숨을 걸고 조난당한 사람들을 구하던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일이 매스컴을 통해서 전국에 소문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유명해지자 많은 사람들이 그 구조일에 동참하겠다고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성금도 보내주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사람 저런 사람들이 모이다 보니까 허름한 창고에 구조소가 비좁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돈을 모아서 더 크게 확장돼서 아주 멋진 건물을 지었고, 거기에 회원들이 모였을 때에 편하게 쉴 수 있는 휴게 공간도 만들고 좋은 소파와 가구도 들여놓았습니다. 그리고 구조용 배도 많은 돈을 투자해서 신형으로 4척이나 준비를 했습니다. 사람이 많이 모이다가 보니까 이제 회장도 뽑고 총무도 뽑고 회원들의 편익과 복지 향상을 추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이 구조소는 조난자 구조의 사명이 있어 보이는 사람보다는 모이는 자체가 재밌고 사회적으로 자신이 유익하기 때문에 모이는 사람들이 훨씬 많은 사교 클럽처럼 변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여객선 하나가 지나가다가 높은 파도에 조난을 당하게 됐습니다.
막상 그렇게 됐는데 구조하러 가겠다고 하는 회원이 별로 없어서 겨우 사람들을 꾸려서 두 척만 그 구조선으로 나가서 많은 생명을 구했지만 안타깝게도 그 중에 한 척이 세 번째 구조에 나섰다가 전복되는 바람에 회원 몇 명이 목숨을 잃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그 일을 겪은 후에 구조소 회원들은 총회에서 중대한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앞으로 구조소 연중 계획 활동 중에서 조난자를 구조하는 일을 더 이상 하지 말자라고 결의한 것입니다. 그렇게 결의한 이유는 조난자를 구조하는 작업을 위해서 구조선을 항상 유지해야 되는데 막대한 재정이 든다라고 하는 것이고, 또 저번 사고처럼 조난자 구조 작업은 너무 위험하고 득보다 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조소는 재정을 아끼고 회원들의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 더 이상 구조에 나서지 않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구조소에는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밤에는 불이 환하게 켜지고 거기에는 웃음소리와 노랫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구조소는 여전히 조난당한 사람을 구하는 구조소입니까? 아니죠. 간판은 구조소가 라고 되어 있지만 그건 더 이상 구조소가 아닙니다. 조난당한 사람을 구하지 않는 구조소는 더 이상 구조소가 아닌 것이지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무엇인지를 잃어버리게 되면 조난자를 더 이상 구조하지 않겠다고 결의한 구조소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교회는 분명히 교회이어야 됩니다. 우리가 지나가다가 소방서를 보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무슨 생각을 하십니까? 아, 저 소방서는 불이 나면 불을 끄는 일을 하고 응급 상황이 발생하면 달려와서 우리를 구해주는 곳이구나 라고 생각하시지요. 경찰서를 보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 경찰서는 우리의 공공 안녕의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애쓰고 범죄한 자들을 잡아들이는 곳이라고 하지요. 그러면 교회를 나타내는 표지는 무엇일까요? 십자가일까요? 십자가가 아닙니다. 십자가가 붙어 있으면 다 교회입니까? 이단들도 십자가를 붙이고 교회라고 합니다. 정말 주님이 인정하시는 교회는 과연 무엇일까?
오늘 읽은 본문에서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참 말이 많았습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라고 얘기하고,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하늘에서 다시 돌아왔다고 얘기하고, 어떤 사람들은 예레미야 선지자라고 얘기하고, 어떤 사람들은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때 시몬 베드로가 위대한 신앙의 고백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는 그 베드로 위에, 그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신 것이지요. 그러므로 여러분, 교회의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모인 곳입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 보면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예수 그리스도의 외에, 우리 예수님 외에 천하의 어떤 사람에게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준 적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공동번역에는 나를 거치지 않고는 아무도 아버지께 갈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에게 이것이 분명해야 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갈 수 없음을 분명히 알기에 그는 그것을 분명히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분명하지 않으면 그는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이것이 분명하지 않으면 그 직분이 무엇라 하더라도 상관없이 그는 주님의 제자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고백이 분명하지 않으면 죽기까지 복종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분명하게 고백하는 사람들에게 주님은 무엇을 원하실까?
교회가 존재할 이유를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28장 마지막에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이것이 교회가 되는 우리에게 주신 가장 중요한 사명입니다. 교회가 교회다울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주님이 말씀하신 것이지요. 교회가 해야 하는 일은 선교하는 것입니다. 나머지는 부수적인 것입니다. 교회의 존재 목적의 가장 중요한 것은 복음을 전하는 것, 이것보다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했습니다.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신 이유도 선교를 위해서 보내주신 것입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되라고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을 받은 이유도 다른 어떤 것을 위해서가 아니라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성령 받았다고 하면서 선교하지 못하는 사람, 증인이 되지 못하는 사람은 문제가 있는 사람입니다. 성령 받았다고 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것 외에 다른 어떤 것을 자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직분을 주신 것도 선교를 위해서입니다. 건강을 주신 것도 여러분이 갖고 있는 모든 것도 선교를 위해서입니다. 주어진 직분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은혜와 사랑을 저버리는 일입니다. 우리는 언젠가 하나님 앞에 섭니다. 그때 뭐라고 얘기하시겠습니까? 사순절이 될 때마다 제 마음을 두드리는 찬송이 있습니다. 147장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 십자가에 달릴 때. 저는 제가 목회하고 살아가면서 늘 그런 질문을 던집니다. 그때 거기에 너 있었는가? 기도하는 그 자리에 너 거기에 있었는가? 선교하는 그 자리에 너 거기 있었는가? 그때 예배하는 그 자리에 너 거기에 있었는가? 라고 하나님께서 물으실 때 네, 제가 거기 있었습니다. 이렇게 답하기를 원합니다.
찬송가 311장에는 내 너를 위하여 몸버려 피 흘려 내 죄를 속하여 살 길을 주었다. 널 위해 내 몸을 주었건만 너 무엇 주느냐, 너 무엇 하느냐 라고 묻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날 대답해야 될 말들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교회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는 사람들 위에 세워지는 것이지요. 교회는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되어야 됩니다. 이것 때문에 무수 선교사가 그 어두운 조선을 위해서 미국에서 여기까지 온 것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 풀밭에 앉아있는 무수 선교사와 7명의 한국 사람들. 그들이 뭘 알겠습니까? 그들이 복음이나 제대로 들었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이 그 자리에 앉아서 시작했기 때문에 우리가 있는 것이지요. 사람을 구조하지 않는 구조소가 더 이상 구조소가 아니듯이 선교하지 않는 교회는 교회가 아닙니다. 우리는 초대교회처럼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지요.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고 말씀합니다. 저는 원주 제일교회가 초대교회와 같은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의 표어가 사도행전 2장 42절에서 47절에 초대교회를 모범으로 삼아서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더불어 사는 기쁨이 충만한 신앙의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될 수 있을까요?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살면 됩니다. 현대어 번역으로 사도행전 2장 42절에서 47절까지를 천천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고 기도회에 날마다 빠짐없이 참석하여 서로 교제하면서 함께 음식을 나누어 먹었다. 사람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생겨났고 사도들은 많은 기적을 베풀었다. 신도들은 함께 모여 살면서 모든 것을 공동으로 소유하였으며 재산과 물건을 팔아서 필요한 사람에게 나누어 주었다. 그리고 날마다 정해진 시간에 성전에 모여 예배를 드리고 서로 집에 번갈아 모여서 기쁨과 감사에 넘쳐 음식을 나누며 하나님을 찬양하였다. 이를 본 예루살렘 모든 시민들이 그들에게 호감을 가졌으며 하나님께서는 구원받는 사람이 날마다 더 늘어나게 하셨다. 이게 초대교회 성도들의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살면 우리 교회는 초대교회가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되고 싶어 하지만 되지는 못합니다. 생각하는 것이 행동으로 옮겨지지 않으면 생각에 그치고 마는 것이지요. 창세기가 시작이 되면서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아담에게 맡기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만큼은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3장에 넘어와서 하와는 간교한 뱀의 유혹을 받게 됩니다. 뱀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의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하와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다른 번역에 보면 죽을 것이다, 죽는다고 하셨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자 마귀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절대로 죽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반드시 죽으리라 얘기하고 마귀는 절대로 죽지 않는다 얘기합니다. 그러면 중간에 결정과 판단은 내가 해야 되는데, 알기는 아는데 반드시를 빼먹고 아는 것은 넘어갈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여러분, 반드시 죽는다와 죽을까 하는 건 다른 것입니다. 죽을지도 몰라 하는 건 다른 것이지요. 아담이 분명하게 가르쳐주지 않은 건지, 아니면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탐스러운 열매에 욕심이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결과는 우리를 비참한 죽음에 빠지게 만든 것입니다. 결국 분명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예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한 사람의 분명하지 않음 때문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져야 하는 결과를 갖고 왔다는 것은 너무나 엄청난 사건이 아니겠습니까? 모르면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몰라서 그랬습니다.
여러분, 몰라서 그랬습니다 라고 하는 말이 어떻게 생각하면 그래, 앞으로 잘해, 그렇게 할 수도 있는 문제지만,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서서 제가 몰라서 그랬습니다, 그렇게 얘기하게 된다는 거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몰랐기 때문에 벌어진 엄청난 일들을, 엄청나게 다른 결과를 어떻게 감당하시겠습니까? 초대교회와 같은 원주 제일교회가 되기를 원하신다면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사셔야 됩니다. 아브라함의 복을 받기를 원하신다면 아브라함처럼 사셔야 됩니다. 정말로 주님 때문에 행복한 성도, 성도들 때문에 감동이 있는 교회, 세상 사람들로부터 칭찬받는 교회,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교회가 되는 것, 그것이 우리가 감당하고 나가야 될 교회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이 이 교회를 세우신 목적과 사명이 무엇이고 그 비전과 가치가 무엇인지를 보다 명확하게 해서 보다 건강한 교회를 만들어 200주년이 되었을 때에 우리가 이 자리에 남아있지는 않겠지만 그때 이 자리를 지켜가는 우리의 자손들이, 우리의 어머니가, 우리의 아버지가 교회를 이렇게 든든히 세워와서 원주 제일교회는 여전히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원주 제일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